원사님 요즘 안 나오시네.
오늘 나오기로 했는데.
야, 중지에 한 번도 안 나오고 있잖아. 잘라버려.
자, 조끼 그대로 들어가시고요.
어, 요즘 뭐 교, 교회 안 가니까 열심히 나오시네. 어?
어. 왜 그러세요? 또 차려요? 형님 술 먹고 술 먹고 찰나는 거 아니야 지금? 떡 먹고 술 먹고.
코로나 걸리면 숨쉬기가 힘들다 그래가지고.
아, 내가
나 신청은 백을 했어.
운동을 안 하니까 잘 모르겠어. 기석이야, 왜 벌써 신발을 벗어?
아, 나 체크한 거 차 저기 집에 있네.
아, 나는 그런 거짓말 안 해. 아, 혜민이 좀 안 해서 그런가. 나 얼마나
왜 안 받으셨지?
한 이 주 안 나.
신부식 때도 그거 안 입었나?
그런 식이 아니래. 안 받아. 그냥 가.
신혼식 전날 드리고 십오 시간 드렸을 텐데.
아, 못 받았다니까 나는.
잊어먹었나 보다.
저번에 저거 아, 이거 좋다. 이거 빌려줘봐 형님. 아니, 아니 나 집에 체크해놓은 게 있거든요.
어, 그거 가봐.
해봐.
그게 그걸 안 갖고 왔거든. 아, 차에 있긴 있어요. 차에 있긴 있어.
진짜 나는 그런 거짓말 안 해.
저번 형님 두, 두 번을 바뀌었어요.
나는 이분 옆에 있어도 말은 똑바로 하는 사람이야.
아, 제가 제 차에 있어요. 구십오 확인하면 아, 백이죠, 백.
백, 나 백 신청했어.
조신형,
아, 나 옷 벗는다.
강재형.
옷 벗는다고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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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종신이 형 삐졌어요.
야, 상우가 너 쫓기냐? 형님 더 뛰세요. 쫓기고 해야지 그래.
종신이 형 삐졌어.
응? 이 대 일.
아니, 안 뛰면 빨리 뛰어야지. 뛰라면 뛰지. 근데 내가 보면 지신 거 같아, 게임 뛰고.
어, 벗었어.
세 게임은 좀 빡센데.
그럼 지금 옷 벗어.
야, 야, 동호야, 너 그렇게 뛰면 뛸 수 있냐?
땡규야.
그렇게 뛰면 세 게임 뛸 수 있겠다.
땡규 벗으라고.
아, 형이 그냥.